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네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찾으리라 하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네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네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뵈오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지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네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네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네게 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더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귀들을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무엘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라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어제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사울도 암나귀를 찾다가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는 사건이 있었고요. 뭐 뿐만 아니라 이제 요셉도 사무엘도 그리고 모세도 자신의 일들을 감당하던 중에 이제 어느 날 갑자기 특별한 은혜와 함께 상황의 변화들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루아침에 삶의 자리가 바뀌는 사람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그 특별한 은혜, 특별한 경험으로 해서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달라지지 않는 경우도 일어납니다. 뭐 요셉 같은 경우에야 특별한 은혜 속에 이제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총리라는 직을 얻고 그 직을 수행하는 이제 급격한 삶의 변화를 이루었을지 모르겠지만, 사무엘은 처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난 그 다음날 아침에 또다시 일상으로 돌아와서 문을 열고 또 마당도 치우고 심부름도 하고 하는 일들을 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세 같은 경우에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삶의 변화가 이루어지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당장 왕궁으로 뛰어 들어간 것이 아니라 이제 장인과의 사이를 정리하고 또 애굽까지 긴 시간 광야를 거쳐서 이동해야 되는 시간이 있었고, 또 왕을 만났다고 해서 모든 것이 순적하게 진행되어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한 이 년 가까이 이 애굽의 재앙이 내리는 동안에 계속해서 왕을 만나고 거절당하고 또 백성들에게 욕을 먹기도 하고 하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이제 출애굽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고 하는 것이 특별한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지만 그 변화가 일어나기까지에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과정은 때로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나 이제 그 사람이 그야말로 뭐 총리가 되거나 한 나라의 지도자가 되거나 왕이 되거나 대통령이 된다라고 하면 뭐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왕이야라고 하는 이제 신분을 얻었다라고 해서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이 그 모든 능력을 갖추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분명히 왕으로서의 준비된 자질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리고 그것은 뭐 우리와 무관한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적어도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로서 그 특별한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을 선한 영향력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선한 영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 안에 준비되어야 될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이 사울이 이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만났지만, 그리고 이제 그로부터 특별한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오늘 이 순간에 이스라엘의 왕이 될 만한 준비를 다 갖춘 사람은 아니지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무엘이 그에게 귀한 음식만 주고 그의 배고픔을 달래주며 먹을 것을 채워준 것이 아니라 긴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눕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 끝자락에는 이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담화를 나누었다라고 하는 표현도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자마자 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이제부터 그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 말씀이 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라고 하면서 지금 이 사무엘의 기름 부으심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라고 하는 이제 설명을 하고 계시고요. 이와 더불어서 그 기름을 붓는 이유를 이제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기 위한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이해하는 대로 이제부터 이 사울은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려주시는 것이죠. 이때 이 지도자는 그냥 단순히 리더가 아니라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야기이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줄 알아야 되고 그 뜻에 따라서 이제 나라를 통치해 가는 지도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름 부으심이 그냥 너 이제부터 왕이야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사람이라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는 행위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이제 그 기름 부으심과 함께 여러 가지 이제 약속들을 해 주시는데요. 그 약속 가운데에는 이제 그동안에 이 사울이 찾으려고 애썼던 암나귀들을 찾게 되는 일도 있게 될 것이라고 하고요. 이와 더불어서 이제 가다 보면 이 떡을 주는 사람도 만나고 뭐 나귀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만나고 또 암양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만나고 그리고 에, 포도주 가진 사람도 이제 만날 것이다라고 하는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에, 그들을 에, 만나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사람 산에 이제 이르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거기서 또 수금을 들고 여러 가지 악기를 들고 이제 예언하며 내려오는 사람을 만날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이 모든 징조가 이루어졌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밝혀주면서 그러는 가운데에 사무엘이 한 가지 약속했던 것이 육 절입니다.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자, 이제 이 사무엘이 마지막으로 이제 약속을 해주는 것은 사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그렇게 되면 변하여서 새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이 구 장에서 처음에 사울이 소개될 때 이 사울이 이제 어떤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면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뭐 유력한 가문의 준수한 소년이다, 준수한 용모다, 거기다가 이제 부모 공경을 할 줄 아는 것도 있었고 하나님의 사람을 귀히 여기는 마음까지 이제 다 에, 많은 것을 갖춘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필요하고 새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외적인 조건만을 갖추었다고 해서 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물론 외적 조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지금 이스라엘의 왕은 단순히 한 나라의 왕이 아닙니다. 뭐 우리나라 왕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단순히 왕으로서의 자격과 인기만 갖추었다고 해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실은 가장 중요한 자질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의 손 아래에서 겸손하게 그 능력을 감당해 나가는 것이지요. 우리나라의 과거에도 장로 출신의 왕이 두 명이나 지나갔는데 그들이 뭐 얼마나 능력을 갖추었는지 제가 감히 판단을 할 수는 없겠지만 오히려 제가 관심 갖고 의문을 갖는 건 그 통치를 할 수 있었던 오 년의 기간 동안 얼마나 하나님 아래서 겸손했나, 얼마나 많은 기도를 드렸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통치를 이루었나 하는 점이 저는 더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도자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덕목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알고 그 뜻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 뭐 나라에 있어서나 교회에 있어서나 가정에 있어서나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칠 절에서는 이런 당부도 하시는 거예요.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라고 합니다. 자, 이 기회를 따라 행하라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이 뭐 해석에 따라서는 잘 분별해서 행하라 아니면 네 뜻대로 행하라 라고 하는 해석도 있지만 제가 본 여러 해석 중에 가장 명쾌한 해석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고 또 너에게 나라를 맡기셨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사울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통치를 해나갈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 이 나라의 왕을 세워주시는 이유도 있는 거예요. 비록 이것이 사람의 요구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왕을 세우고자 했어요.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왕이 세워진다 하더라도 그 왕이 하나님의 뜻에 따른 통치만 이루어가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사사에서 왕으로 직무의 이름만 변경되었을 뿐이지 이 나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귀하게 쓰임도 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호와 능력을 얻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지금 이 사무엘이 사울을 데리고 이 왕이 될 준비를 하는 동안에 계속해서 이제 가르치는 거예요. 다말을 통해서 가르치기도 하고 기름 부으심으로 가르치기도 하고 징조를 통해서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징조가 지금 사울에게 왜 필요하겠습니까? 때로는 이제 우리도 징조를 원합니다. 뭔가 정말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고자 하면 결과를 보여주세요. 달라진 상황을 보여주세요라고 하고 징조를 구할 때가 있습니다. 뭐 필요하다면 징조를 구할 수도 있고 나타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여러분, 그 모든 징조의 가장 궁극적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나타났고 징조는 분명히 보여졌는데 그 다음에는 내 마음대로 행하거나 내가 원하는 욕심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애를 쓴다라고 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무엘이 여러 징조를 미리 예언도 해주고 그것이 성취되는 과정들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사울이 알게 하고, 그러하니 이제 사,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나라를 통치해 갈 것에 대해서 미리 준비시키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사울이요, 여러 가지 외적으로 많은 좋은 것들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는 굉장히 둔한 사람이었어요. 뭐 나중에 그 둔함이 아주 개선이 안 돼가지고 이제 빚게 되는 여러 일들을 곧 보겠습니다만은, 그가 사무엘을 찾아 나올 때에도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이름을 본인이 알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환을 통해서 듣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무엘의 존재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관심을 갖고 있지 않았던 거예요. 이러한 태도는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되는 것이고, 그러하기 때문에 그의 둔함을 깨트리기 위해서 사무엘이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가르침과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그를 일깨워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결과가 나타나는데요. 그 결과가 구 절입니다. 그가 사무엘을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라고 하면서 지금 이 사무엘이 약속해 주셨던 모든 것들이 다 그대로 이루어질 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 사울의 마음에도 새로운 마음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 새 마음은 뭐 어떤 마음일지 그것도 정확하게 모르지만 지금 본문상에 있는 걸로만 해석을 하자면 그가 예언을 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가 어, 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라고 하는 이제 조롱 섞인 말이 들려올 정도로 그도 계속해서 예언을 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자, 이것도 보시면 무슨 예언을 했는지, 어떤 예언을 했는지, 또 어떤 방식으로 예언을 했는지는 구체적으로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한 가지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예언이라는 게 어쨌든 하나님의 은사와 능력을 힘입어서 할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을 사울이 할 수 있을 정도가 되었다고 한다면 그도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특별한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부터는 그야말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통치하고 살아나가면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되고 그 경험으로부터 정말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이 나라를 다스려가면 되는 것인데, 뭐 아마 시작은 처음에 이제 그렇게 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제 이런 모든 일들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삼촌을 숙부를 만나게 되는데 숙부를 만나고 만나서 나누는 대화를 보면 굉장히 겸손해요. 아직까지도 지, 자신이 기름 부으심을 받기는 하였지만 그러나 그 모든 일들을 다 말하지 않고 암나기를 찾았습니다라고 하는 여기까지만 이제 보고를 하면서 아직도 좀 조심스러워하는 겸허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사울이 시간이 지나면서 달라지는 모습을 보게 되면 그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지 않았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지요. 이런 부족함이 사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들에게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기에 우리에게 있어서나 그들에게 있어서나 가장 필요한 기도가 있다면 영적으로 준비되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무릇 사람은 영적으로 준비될 때 하나님의 뜻도 분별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여서 그 은혜 가운데 모든 것들을 감당하고 또 때로는 선한 영향력을 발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보면 특별한 은혜도 중요하지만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며 준비되어 가는 우리의 나날들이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준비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이제 우리가 선한 일들을 풍성하게 감당해 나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하기 때문에 오늘도 기도하면서 크신 은혜 구하고 그 능력 가운데 선한 영향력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또다시 일상을 이어나갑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부르심을 따라 이곳에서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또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열어갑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필요합니다. 때로 우리는 둔하고 어리석고 우리의 지혜와 능력으로 안 되는 일이 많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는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 살아가는 부족한 인생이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이러한 자들을 위하여 오늘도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이후에도 계속해서 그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종과 주의 백성들에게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는 많은 것들을 접하고 배우고 듣고 알아가고 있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기 위하여 몸부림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가는 선한 능력들을 우리가 간구하옵나니 불쌍히 여기시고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셔서 우리 안에 필요한 변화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그 변화 속에서 새 사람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손에서 선하게 쓰임받는 능력을 바라는 우리와 우리의 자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그 능력 가운데 치유하는 능력으로 환우와 함께하여 주시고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손에서 고침받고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다시 뛰어 일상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입시를 준비할 때에 지혜와 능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정시와 실기고사를 치러나가고 있는 모든 자녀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모든 일들을 주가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잘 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필요한 건 영적인 능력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일이기에 우리가 계속해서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을 양육해 나가고 있사옵나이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고자 수고하는 모든 땀 흘림과 섬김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들이 이 땅에서 풍성하게 맺힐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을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사이클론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계신 선교사님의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땅 가운데 필요한 회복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일들을 통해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님의 이름이 오늘도 높임을 받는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